포인터 매개 변수 사용하기입니다. 먼저 매개 변수에서 일반적인 변수를 사용하면 변수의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void swapNumber 괄호 int first, int second, 중괄호 int temp, temp equal first, first equal second, second equal temp 이렇게 함수를 정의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는 int 넘 일 equal 십, int 넘 이 equal 이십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swapNumber 함수에 변수 넘 일과 넘 이를 넣습니다. 그리고 printf로 넘 일과 넘 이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십, 이십이 출력됩니다. Void swapNumber int first, int second 같이 int형 매개 변수 두 개를 지정하고 함수 안에서 임시 변수 temp를 이용해서 first와 second에 저장된 값을 서로 바꿨습니다. swapNumber 함수로 호출할 때 십이 들어있는 넘 일과 이십이 들어있는 넘 이를 넣었습니다. 그 뒤에 printf로 값을 출력해보면 넘 일과 넘 이의 값이 서로 바뀌지 않고 십, 이십이 그대로 출력됩니다. 매개 변수는 값을 전달하는 역할만 할 뿐 함수 바깥의 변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swapNumber를 호출해봐야 넘 일과 넘 이의 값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함수 swapNumber에 값이나 변수를 넣으면 매개 변수의 값을 복사해서 전달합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 first와 second는 swapNumber 함수 안에서만 유효합니다. 이번에는 매개 변수를 포인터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괄호 안에서 자료형 뒤에 asterisk를 붙여서 매개 변수를 포인터 형태로 만듭니다. swapNumber 함수에 매개 변수 first에 asterisk를 붙이고 second에도 asterisk를 붙여서 포인터로 만듭니다. 그리고 함수 안에서는 first를 역참조해서 temp에 할당하고 다시 first와 second를 역참조해서 값을 할당합니다. 마지막으로 second도 역참조해서 temp의 값을 할당합니다. 메인 함수에서 swapNumber를 호출할 때 변수 넘 일 앞에 주소 연산자를 붙이고 넘 이 앞에도 주소 연산자를 붙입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이십, 십이 출력됩니다. 먼저 함수를 정의할 때 매개변수 부분을 int pointer first, int pointer second처럼 포인터 형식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함수 안에서는 매개변수를 역참조해서 first와 second의 값을 바꿉니다. 넘 일에는 십, 넘 이에는 이십이 들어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소 연산자를 사용해서 swap number에 넘 일과 넘 이의 메모리 주소를 넣어줍니다. printf로 값을 출력해보면 swap number 함수에 의해서 넘 일과 넘 이의 값이 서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변수의 메모리 주소를 함수에 전달하면 함수 안에서는 메모리 주소에 접근해서 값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swap number 함수로 호출할 때 넘 일과 넘 이에 주소 연산자를 붙여서 변수의 메모리 주소를 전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first에는 넘 일의 메모리 주소, second에는 넘 이의 메모리 주소가 들어갑니다. 함수 안에서는 역참조로 메모리 주소에 접근해서 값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함수의 반환값은 값을 하나만 반환할 수 있었는데 이처럼 매개 변수를 포인터로 사용하면 함수 바깥으로 여러 개의 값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canf 함수를 사용할 때 변수를 그대로 넣지 않고 주소 연산자를 사용해서 변수의 메모리 주소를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scanf 함수는 값을 여러 개 입력받을 수 있는데 반환값만으로는 여러 개의 값을 함수 바깥으로 가져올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변수의 메모리 주소만 넘겨주면 값이 몇 개든 상관없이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제 scanf 함수에서 왜 주소 연산자를 붙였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